One, two, one, two, three.
박수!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 너의 얼굴이 말이 아냐. 말해봐. 데리고
왜 그래? 나뿐인 거야. 나랑 눈도 마주치 못해 지금 너.
오, 도대체 왜 다 같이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?
Come on.
미안해서 못하는 거야. 하기 싫어 안 하는 거야. 한 번 더 도대체 다 같이.
One more time.
도대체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? 내가 알면 안 되는 거야. 이젠 할 말도 없는 거야.
왜 그래? 그렇게 어려워? 뭘 좀 먹으러 갈까? 이따 나갈까? Come on, 찬원.
왜 그래? 뭘 하자는 거야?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. 알겠니? 오, 도대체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? 미안해서 못하는 거야. 하기 싫어 하는 거야. 그리고
도대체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?
내가 알면 안 되는 거야. 이젠 할 말도 없는 거야. 한 번 더 도대체 다 같이.
도대체 왜 Come on!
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. 미안해서 못하는 거야. 하기 싫어 안 하는 거야. 한 번 더 다 같이 큰 목소리로.
도대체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? 내가 알면 안 되는 거야. 이제 안 되는 거야. 한 번 더. 도대체 왜? 하나 둘. 도대체 왜? 왜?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. 내가
내가 알면 안 되는 거야.
이젠 할 말도 없는 거야.
이젠 할 말도 없는 거야.
한 번 더. 도대체 왜? 다 같이.
도대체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.
내가 알면 안 되는 거야. 이젠 할 말도 없는 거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